자, 지난 이 교시까지는 찾동의 이제 공간이 어떻게 개선이 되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구성원들이 어떻게 활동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지금 이제 삼 교시부터는 조금 이제 그 구성원들이 실제로 어떤 활동을 어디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사례를 보고, 그 다음에 또 역할 분담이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기가구 지원 사례를 좀 갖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동에 있을 때 화재가 동에서 발, 발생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르신 가구였는데 이제 가스불을 켜놓고 주무시다가 불이 나가지고 이제 집이 많이 어, 화재로 인해서 이제 전소가 되었는데, 다행히 어르신은 크게 다치지는 않으셨어요. 어, 유독가스를 이제 약간 흡입하시긴 하셨는데 뭐 이렇게 생명에 지장이 있거나 이러지는 않은 상태였어요. 일단은 좀 상황을 보면은 어, 쓰시던 장롱이나 뭐 위에 있는 도배 장판이나 뭐 식기류, 뭐 당연히 이런 부분들도 많이 불에 타셨더라고요. 뭐 그동안 먹어야 될 식료품이나 모아놓은 것들까지 다 이렇게 불이 타버렸던 것입니다. 일단은 이 위기 가구가 이분이 이제 수급자 저소득 가구였는데 당장에 사실 곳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거 빨리 해결을 해드려야 이분이 이제 이게 보금자리가 되는 거니까, 원래 살던. 그래서 일단 지역사회에 있는 분들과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논의를 해봤어요. 지금 이때 모였던 곳은 이제 어, 의료단체들이 모인 이런 연합회 같은 곳이 있었어요. 같이 다 의사 선생님들이시고 뭐 관련된 관계자분들이라 일단은 이분이 이제 치료를 받을 수 있게끔 일단 모여가지고 이제 처리를 했는데요. 이제 당시에 이 이름이 이제 국제의료나눔재단이었어요. 여기서 이런 분들 어, 전액 무료로 다 치료해주겠다. 뭐 호흡기나 뭐 관련된 기타 기관지 뭐, 뭐 이제 화상 입은 것까지 이제 이렇게 해주셨고, 이제 솔루션 통합 사례 회의를 거쳐가지고 각 이제 저희 동사무소에는 복지관 여러 개가 있어요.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가 있게 되는데 각 복지기관별로 담당들이 다 모여가지고 어, 이분들에게 어떠한 서비스가 좀 필요로 할지, 마령 뭐 이제 장애인 복지관에서는 뭐 어떤 걸 해줄 수 있고, 노인 복지관에 어떤 걸 해줄 수 있고, 주민센터에서는 어떤 걸 할 수 있을지 이제 수차례 사례 회의를 통해 가지고 각 그 장점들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어요. 이거는 이제 행복한 방 만들기 사업이라고 해서 이제 대림산업에서 이제 도배장판 이제 건설사가 이제 또 상주에 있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좀 요청을 해서 이 집에 대해 도배장판도 바꿔드리고요. 옆에는 이제 요양보호사 선생님이신데 이제 뭐 주변에 있는 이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도 다 도와주시고 도배장판 이런 거 다 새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재활용센터 같은 데에서 이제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런 과거에 쓰던 것들 해서 결국은 다시 이제 어르신 집이 옆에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개선이 되었어요. 만약에 혼자 어, 하라고 했다 그러면은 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같아요. 근데 찾동 사업이 이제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동단위 사례관리 사업도 있을 것이고 위기 가구 발굴도 있고 자원도 있지만 이러한 자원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가지고 이러한 사업들, 이러한 변화들이 다 가능했던 것이에요. 만약에 이제 찾동 이전에라고 했었으면은 우리가 사실 이 집에 해줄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요. 뭐 해준다고 하면은 긴급복지 지원 같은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현금 지급하고 장소 마련해 주는 것 정도가 다일 텐데, 이제 찾동 사업이 시작하게 되면서 주민 지역을 공동체화하고 같이 모아가지고 협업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놓기 때문에 순식간에 이런 모임들, 이런 자원들이 발굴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르신들은, 이 어르신은 얼마 지나지 않아 금방 회복할 수 있었고 다시 뭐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앞에 뭐 소화기도 갖다 놓을 수 있게 되었고 위기에서 금방 해소가 될 수 있었고요. 뿐만 아니라 미, 당장에 이제 생필품 먹고 사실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이제 밑반찬 지원센터, 밑, 아니, 죄송합니다. 밑반찬 지원 사업을 통해 가지고 이러한, 어, 어르신들이 식 먹는 것까지도 해결할 수 있었던 이러한 사례 관리, 사례, 아, 사례 관리 현장이었습니다. 어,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가 찾아가는 복지가 우리가 마을 어려운 이웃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지역사회 종교단체에서도 많이 찾아가게 되세요. 왜냐하면은, 어, 이거는 이제 저희가 삼성 이동에 있을 때 관내에 있는, 어, 성당을 찾아간 적이 있었어요. 거기서 이제, 어, 관계, 각 강남구 전체에 있는 이런 성당의 대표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우리 이제 공공복지가 어떤 것이 있는지, 공공에서 해줄 수 있는 게 어떤 건지를 좀 나누는 시간을 가졌었거든요. 보게 되면은 주임 신부님도 오셨었고요. 각 단체 뭐 그 교회나 이런 성당 자체 내에서도 이렇게 복지 봉사를 하는 분야들의 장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오셔서 이런 강의를 듣고, 아, 공공에서는 이런 거를 해줄 수 있구나, 아, 공공에서는 이런 것이 좀 필요로 하겠구나, 이런 것들을 해서 이것도 주민 조직화를 만들어서 이분들도 어쨌든 주민센터 안에서, 그러니까 주민센터와 같이 협업을 해서 이제 어려운 이웃을 발굴할 수 있는 것이죠. 제가 사실은 이런 강의를 이제 몇 번 나가면서 이제 많이 이런 우리 공공에서 할 수 있는 것을 좀 아, 안내를 해드렸는데, 정말로 감사하고 좋았던 거는 이러한 강의를 들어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말씀드리면은 이분들이 나중에는 그러면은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만약 가령 우리가 뭐 공공지원에서는 뭐 수급자나 차상위 이런 것들을 해줄 수가 있는데, 만약에 거기에 해당하지 않는 복지 사각지대, 말 그대로 과거에 송파 세모녀 같은 사건 같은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이제 공공적으로 도와주기가 약간 애매한 부분들이 있으면 이분들이 먼저 나서 갖고 도와줄 수 있게끔 되었다는 거죠. 실제로 여기서 이런 강의를 통해서 하고 나서 매달 그러면은 어려운 이웃이 있어서 여기다가 어, 이러한 이웃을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하면은 아, 그럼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그러면 아, 이 가구는 어, 한 일 년 동안 매달 십만 원 정도씩만 후원을 해줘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구는 육 개월만 치료를 해줬으면, 치료비가 지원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어, 이분은 암 수술을 하여가지고 비용이 많이 들었는데 그 수술 비용을 마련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분들은 이제 어, 공공복지에서 안 되는 부분이 어디인지 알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게, 아, 그럼 저희가 얼마든지 그건 도와줄 수 있겠죠. 어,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후원이 많이, 지역사회 후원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 있었어요. 어, 이거는 이제 교회 옆에, 이제 주-, 당시 주민센터 옆에 교회였는데, 이 교회에서도 이제 강연을 통하고서 이게 설명을 드리고 우리 주민센터랑 이제 협업을 하는데, 나중에 여기 보시면은 희망 나눔 우체통이라는 거를 설치를 했어요. 제가 이제 되게 감동받았던 게, 이 보통은 교회나 뭐 이런 종, 뭐 성당, 절 이런 데를 보면은 이런 후원을 해주는 거를 자기 이제 다니시는 분들을 먼저 도와주기를 원하시는데, 여기는 독특하게 자기 교인이 아니라 일반인들이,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동네에 계신 분들이 여기 우체통에다가 편지나 자기 삶에 어려운 거를 넣으면은 도와주겠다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실제로 매달 꾸준히 편지들이 들어왔어요. 자기가 정말 뭐 쌀이 필요하다는 집도 있었고, 진짜 이제 한 청년은 자기 이제 대학교 학비가 진짜 좀 부족해가지고 이제 휴학을 하려고 한다는 사연을 넣은 적도 있었고, 한 분은 이제 뭐 이제 이혼을 하게 되면서 집에서 쫓겨나와서 당장 살 곳이 없다 이렇게 편지도 넣었던 적이 있는데, 이러한 편지를 넣게 되면은 여기 목사님이 그 편지를 먼저 보시고 저희랑 같이 이제 얘기를 나눠 가지고 이 가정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은 저는 그럼 우리 공공 분야에서는 이 집에 먼저 찾아가 본 다음에 필요한 것들 들어봐서 여기 여기 여기까지는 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좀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도와드리기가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좀 도와줄 수 있으세요? 하면은 한 굉장히 편하게, 아, 그러면 알겠다. 저희가 이 부분은 이렇게 해결하겠다. 이 부분은 이렇게 해소하겠다. 어, 이런 식으로 많이 도와줬는데, 제가 여기서 정말 이 교회와 이제 좀 이렇게 지역사회 조직을 하면서 나눠서 좋았던 것이, 이 분의, 이 담임 목사님의 비전이 너무나도 와닿았던 게 있어요. 이분이 이제 우리가 성금을 이렇게 많이 모으고 이렇게 주변 지역사회에서 후원을 교회에다가 많이 해줬지만 이 돈은 우리가 가져갈 게 아니다라고 하시면서 큰 빌라 건물을 하나를 사가지고 여기서 사실 수 있게끔, 그가 어려운 이웃들이나 힘든 이웃이 오면은 일단은 임시적으로 여기서 살 수 있게끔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대학생 같은 경우에는 월세가 너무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뭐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어, 돈을 받지 않고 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겠다. 이런 식으로 지역사회에서 조직화가 되고 이렇게 주민센터와 찾아가는 동주민센터와 지역사회에 있는 각 단체들과 협업을 하면서 굉장히 그 지역의 지역사회에 있는 문제점을 그 지역사회가 해결하는 이러한 것들이 많이 발전이 되었어요.